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세헌터입니다. 자, 오늘 우리기술이 전환사채 발행 공시한 거 아시나요? 총 220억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을 공시를 했는데요. 일단 핵심부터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공시를 보시면요. 지금 220억 중에서 60억, 160억 이렇게 나눠서 채무 상환과 운영 자금 이렇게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부채 줄이고 현금 흐름이 좋아지고 사업 동력을 확보하겠다라는 겁니다. 시장에서는 리스크 프리미엄을 감소시킬 수 있는데, 그리고 주가 하방에 경직을 줄 수 있는 효과입니다. 지금 전환 가격이 3,767원입니다. 현재 주가보다도 높은 가격입니다. 전환되기 전까지는 오버행도 걱정 없고요. 전환 투자자도 주가가 올라야 수익이 날 수 있는 이익이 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주가 전환가 시작이 26년부터입니다. 전환 청구 시작일이 26년 11월부터입니다. 자, 따라서 투자자와 기존의 주주가 서로 같은 방향을 보게 돼 있고요. 이자도 지금 거의 없습니다. 표면 이자율이 0%고 만기금리가 2%입니다. 자, 상환도 110% 일시 지급하기로 했고 재무 건전성에 훼손 없이 자금 조달 성공을 한 거죠. 자, 희석에 대한 우려보다 기업 안정화 효과가 더 크고요. 주가 상승 시에 오히려 전환 투자자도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저는 이렇게 이 자금이 어떻게 어디로 투입이 될 건지, 그리고 기관 수급은 또 언제 붙는지 매일 우리기술 체크하면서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당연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기술의 대차 잔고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대차 잔고가 뭐냐? 이 기관이나 외국인이 주식을 빌려서 파는 물량입니다. 즉 공매도를 준비하거나 진행을 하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뜻인데, 그럼 이게 무조건적인 악재냐? 그거는 아닙니다. 자, 일주일 정도짜리로 봤을 때 단기적인 악재는 맞는데, 그러나 핵심은 왜 늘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공매도는 대부분 하락 초입에 들어오고요. 바닥 근처에서 숏커버를 하면서 급등이 나오게 됩니다. 대차잔고가 늘어나고, 자, 숏커버를 다시 준비하고 단기 반등 촉발 가능한 이런 물량을 공매도 세력이 반드시 사서 되갚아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즉 나중에 현물 매수 수요가 반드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시장에서 말하는 공매도는 폭발력 있는 연료다 라는 겁니다. 숏커버 타이밍만 제대로 같이 잡으면 남들보다 훨씬 빠르게 올라탈 수 있습니다. 자, 숏커버 타이밍 여러 가지 관점이 있지만 보통 5일선이나 21선을 지나는 그 시점을 보시면 됩니다. 지난번에 패턴을 보시면요. 10월 중순부터 계속해서 대차잔고를 쌓아갑니다. 그러다가 10월 27일에 한 번에 큰 물량을 매도를 하죠. 자, 그렇게 됐을 때 10월 27일에 이때 주가가 이때부터 확 올라줍니다. 순식간에 10% 이상 올라주게 되는데, 이때 보시면 5일선과 21선 모두 위에 주가가 있고요. 자, 우리는 이런 타이밍을 좀 기다렸다가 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는 일부 멈췄던 원전들 다시 재가동하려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미시간주 같은 경우는 22년에 영구적인 폐쇄 결정이 났지만 이를 다시 가동하려는 그런 계획이 진행 중이고요. 가디언 기사에 따르면 쓰리마일 아일랜드 원전 재가동 이유는 마이크로소프트의 AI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를 충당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역사상 가장 심각한 사고가 발생한 이 지역에서도 원전을 재가동하고 있다라는 거죠. AI 전력 대란에 이렇게 원전주가 앞으로 계속해서 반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실제로 현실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최근 보도에 따르면 우리기술은 두산에너빌리티와 MMIS 독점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뉴스 다들 아실 거고요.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미국의 3대 SMR 기업과 모두 손을 잡은 바 있습니다. 자, 미국 시장에서 SMR 채택이 확대가 될수록 두산에너빌리티의 수주가 우리 기술에게도 긍정적인 신호를 줄 수가 있는 거죠. 다만 이 SMR 프로젝트는 살짝 좀 더 인내심을 갖고 길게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기술은 원전 모멘텀이 전부가 아닙니다. 방산 매출도 총 매출의 절반을 차지합니다. 자, 전체 매출이 지금 410억 정도에서 지금 방위산업 장비 200억 정도 매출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25년 당반기 수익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기술과 협력을 하고 있는 업체가 최근에 초대박을 칠 예정에 있는데, 이 방산 부분에서 우리 기술이 현대로템과 한화디펜스에 꾸준히 공조 시스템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위산업 매년 예산이 또 증가가 되고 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현대로템이나 한화디펜스와 같이 우리 기술과 함께 납품하고 있는 협력업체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이거는 광고도 아니고요, 유료도 아닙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우리 구독해 주신 분들에게만 지금 초대박 예정 직전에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직접 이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또 목표가 손절가 설정까지 해가지고 이 협력업체 주가, 목표 주가까지 문자로 답변 드릴 테니까, 자, 제 번호로 문자로 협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만 답변 바로 드려서 구독자분들 우리 기술과 함께 가져갈 수 있는 이 주식 추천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자, 이거는 좀 특별한 영상이 될 겁니다. 자, 구독자분들이 왜 저를 따라와야 하는가 그 이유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투자로 꾸준히 1년에 억대 수익을 내는 게 목표인 사람입니다. 저는 말로만 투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매일 시장을 둘러보고 직접 투자하고 실제로 돈을 굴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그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이번에 25년 3분기 수익 내역인데요. 보시다시피 그리고 꾸준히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은 좀 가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문자로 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하기 때문입니다. 자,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 주세요.
자, 이렇게 수익 보시면 7월 3일부터 이렇게 계속 내려보시면 계속해서 수익률 뭐 13%도 나고 6%, 뭐 5% 이런 식으로 9월 30일까지 계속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요, 7월 2일부터 9월 30일까지 수익이 이렇게 계속 나는데 지금 퍼센트 보시면요, 손실도 10%도 있는 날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에서 수익률이 괜찮은 걸로 지금 보이시죠? 자, 여기서 뭐 금액을 보시면은 만원대부터 10만원대까지 이렇게 있으시고요. 20만원대도 하루에 수익 낸 적 있고 20만원대도 낸 적이 있는데, 이 왼쪽은 거의 소수점 거래 내역이고요. 자, 오른쪽은 이제 실제 현물 거래 내역입니다. 하루에 뭐 만원대 수익도 있고 80만원, 뭐 200만원, 100만원, 7월 15일에는 200만원 좀 높은 수익 가져갔네요. 그리고 7월 31일에 190만원, 그리고 9월 3일에도 160만원 9% 정도 수익 가져갔습니다. 자, 그리고 7,000원 정도 손절한 적도 있네요. 1.7%. 그리고 좀 내려보시면은 또 50만원대 두 번, 9월 15일, 9월 18일에 이렇게 50만원대 수익도 가져갔고요. 자, 그 밑으로는 그냥 짤짤이 뭐 10만원 이하 수익들이 지속됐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9월 23일에 25만원 수익 나기도 하고, 자, 이건 종목별 수익이라서 자, 종목명이 다 달라요. 자, 그래서 계속 내리시면 14만원대 손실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단타나 감으로 매매하지 않습니다. 분석과 근거 그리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물론 이렇게 손실도 있습니다. 하지만 손실이 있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구조를 만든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건 제가 매일 시장 모니터링을 하고 직접 체감하는 수익률을 꾸준히 쌓아온 결과고요. 그냥 말로만 수익 인증이 아니라 분기마다 실제 결과를 이렇게 공개합니다. 투자자로서 그리고 컨텐츠 제작사로서 책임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죠. 자, 3분기 수익이 지금 다 합치게 되면은 1800 정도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미실현된 지금 7월부터 9월까지 평가 손익이 8,900입니다. 네, 수익률 30%고요. 단타로 얻은 수익 이렇게 장타로도 저는 중장기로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과 저는 함께 가고 싶고, 종목 궁금하시면, 제가 보유한 종목 궁금하시면 위 번호로 구독했다라고 구독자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구독자분들을 그냥 조회수로 보지 않습니다. 진짜 같이 성장하는 투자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정리한 분석 자료나 리포트, 매수 전략은 문자로 연락 주신 분들께만 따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을 주세요. 자, 위 번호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광고도 아니고 유료 신호도 아닙니다. 제가 시장을 직접 분석하면서 아, 이건 확실히 근거가 있다 싶은 자료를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번에 수익 내역이나 또 다음 분기 투자 포인트 궁금하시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간단하게 문자 구독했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서 필요하신 분들께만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투자는 감이 아니라 근거입니다. 그리고 저는 근거를 갖고 매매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분기마다 이렇게 투명하게 공개를 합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진짜로 배워가면서 꾸준히 성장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이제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제 유튜브 믿고 따라와 주시면, 저 트레이더 추세 헌터 믿고 따라와 주시면 말이 아니라 제가 결과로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은 위에 번호로 구독자다라고 확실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러분의 투자 이제 혼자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기술적인 지표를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아무리 전망이 좋아도 주가는 일직선으로 쭉 오르지 않고요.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줄 겁니다. 자, 우리는 이런 눌림목에서 매수를 해야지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되죠. 자, 여기 차트를 보시면 화살표 표시 보이시죠? 이건 시스템적으로 설정한 눌림목 매수 타점이고요. 자, 이거는 제가 직접 상위 0.1% 시스템 트레이더에게 구입을 해서 사용하고 있는 실전 매수 알고리즘입니다. 자, 이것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자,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좀 보시겠습니다. 우리기술 같은 경우 지금 100% 정도 10일 안에 올라줬고요. 이 신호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옵니다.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41%, 이때는 3.7%, 이때는 15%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5일 근처로 5일에서 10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3에서 5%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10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6%, 이때 7.4%, 9.3%, 16% 이렇게 상승해주고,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자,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7월 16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7월 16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100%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68,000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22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